두 번째, 예수와 하나님 나라. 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는데, 하나님 나라는 여기 이제 테오스죠, 테오스. 테오스예요. 이게 이거 관사고요. 그럼 하나님의라는 뜻이에요. 이게 우가 의라는 뜻이에요. 이게 소유격. 하나님의 바실레이아 나라. 아니십니다. 관사고요. 하나님의 나라. 요 소유격, 이걸 뭐냐면 이걸 속격이라고 그래요. 속하다. 근데 속격은 탈격도 같이 씁니다. 탈격은 뭐예요? 분리 이탈. 이탈. 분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속격과 탈격은 같은 거예요. 이게 이제 뭐 전치사 우인데 이게 이제 전치사까지 나가면 좀 이제 복잡하고 <laughs> 설명이 길어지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분리 이탈, 이탈되고 소유도 돼요. 분리 이탈 소유. 그래서 하나님, 이게 속격을 하면 하나님이 소유한 나라예요. 하나님의 소유한 나라. 근데 탈격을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나라예요. 같은 거죠? 네, 같은 겁니다. 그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나라나. 그럼 하나님 나왔으니까 하나님 소유죠. 같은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나라고요. 그럼 하나님의 어머니의 그림 할 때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어머니, 그럼 어머니가 가진 그림, 소유. 어머니로부터 나온 그림. 또는 어머니의 얼굴을 그린, 어머니를 그린 그림.
어머니의 모습으로부터, 어머니의 모습으로부터.
또는 어머니가 그린 그림. 이런 여러 가지 뜻인데요. 예.
어머니가
그러니까 이것도 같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님이 만든 나라. 이런 의미도 돼요. ἡ βασιλεία τοῦ Θεοῦ가 아니시고요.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는요, 이 바실레이아는 성경적인 개념에서는요, 우리는 나라 그럼 보통 뭐예요? 그 어떤 장소를 생각하죠. 장소 개념. 근데 이제 요 바실레이아는 장소 개념보다는요, 어떤 통치권 개념이 강합니다. 통치권은 뭐냐면, 그래서 나라에는 세 가지가 있죠. 나라의 그 구성 요소가 영토가 있고요, 백성이 있고, 어떤 통치가 이게 주권이라고 해요.
주권, 주권,
주권. 주권. 이 통치권이 바로 주권이죠. 그래서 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이 주권이에요.
주권.
우리가 그 일제시대 주권을 잃었잖아요. 그럼 나라 없어지는 거예요. 또 백성도 있고 땅도 있는데 주권이 없으니까 나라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실레이아라는 이 나라, 왕국이라는 단어의 원래 의미는 바로 주권, 통치권, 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이 주권, 통치권이 미치는 영역이 바로 영토가 되는 거고요. 이 통치권에 복종하는 사람들이 바로 백성이 되는 거예요. 국민이 되는 거죠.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이건 하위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수님께서 초림하셨죠. 이 초림은 뭐예요? 결국 하나님 나라가 임재했다는 거죠.
임재했다.
네, 임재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맞다.
하나님 나라가 임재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됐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성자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럼 성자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시작이 됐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 성경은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비유를 많이 말씀하시죠.
하나님.
뭐 씨 뿌리는 비유든지, 뭐 겨자 비유든지, 겨자 비유든지, 뭐 누룩 비유든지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작았다가 커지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하나님 나라를 말할 때 저 먼 데 있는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비유를 말씀하실 때 잘 비유를 한번 다 보세요. 저쪽에 있는 하나님 나라, 저 세상, 그걸 말씀하시지 않고요. 비유를 말씀하실 때 항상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 임한. 예수님께서 내가 옴으로써 이미 시작됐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선포하신 거예요.
아멘.
씨앗이 이미 심겨졌다는 거예요.
아멘.
누룩이 이미 빵가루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이제 확장되고 커지고 성장하는 일만 남았다는 거죠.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씨앗이 심겨졌다. 하지만 깃발 꽂았다는 거예요. <laughs> 예수님께서 와서 깃발 꽂았어요. 깃발 꽂았다고 그게 다 자기 땅이 되지는 않죠. 시작이에요, 시작. 깃발 꽂고 그 다음부터 이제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이름이 선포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야.
영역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영토가. 자, 근데 말세는 뭐라 했죠? 예수님 초림과 재림 사이의 말세라고 했죠. 그래서 말세, 이 말세, 재림과 조림 사이에 결국 초림과 재림 사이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이 됩니다. 성장하는 거죠. 이거는 누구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성장하고 있는 거죠. 결국 성령으로 거듭나죠. 그죠? 예. 성령으로 거듭난 백성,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 이제 재림하실 거잖아요. 재림하시면 어떻게 되냐? 이제 완성이 되죠. 이 완성은 누가 해요? 바로 성부 하나님께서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고 나서요, 예수님이 갖지 않습니다. <laughs> 이건 내 나라입니다. 이러면서 예수님이 갖지 않아요. 예수님은 그걸 통치권을 누구에게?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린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 때문에 완성은 성부 하나님에 의해서 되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예수님도 안 하시는 거죠. 그래서 언제, 그날이 언제 올지 예수님도 모른다 했잖아요. 왜? 하나님만 아신다. 아버지만 아신다. 아버지가 보내야만 되는 거니까. 결국은 완성은 하나님에 의해서, 성부 하나님에 의해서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는 언제 임하는가? 그래서 아까 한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이미 임했고, 그다음에 또 확장하고 성장하고 있고, 또 앞으로 완성될 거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거는 이제 이렇게 성경 말씀 전했습니다. 과거에 임한 하나님 나라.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너희 쫓아낼 것이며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거 과거죠. 현재. 시작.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지금도 계속 이게 복음이 전파되고 있죠. 자, 미래. 아버지 하나님이 거룩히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며. 기도잖아요. 기도는 뭐예요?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우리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미래적인 개념입니다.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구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고요. 그럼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임하는가? 자, 먼저 첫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시작. 이같이 너희를 사랑하는 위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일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기도하죠. 여기 하늘에 나옵니다. 이 하늘은 우라노스인데요. 헬라어로 우라노스. 이게 하늘입니다. 근데 이 하늘이요, 단수로 쓰일 때가 있고요, 복수로 쓰일 때가 있어요. 복수. 하늘하고 하늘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 개념은 좀 안 맞죠? 어디 하늘들이 있어. <laughs> 하늘들. 하늘이 하늘이죠. 네, 근데 헬라어로는 이 복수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늘이 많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laughs> 이런 개념이 아니고 단수 복수는 이제 숫자를 말할 수도 있고요. 수를 말할 수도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것은 강조입니다. 그러니까 복수는 강조예요, 강조. 강조. 그래서 보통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것들. 그래서 러브는 추상명사죠. loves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laughs> Loves라고 써요. 이건 사랑을 강조한 거예요. 호프는 소망이죠. Hopes 쓸까요? 씁니다. 그냥 강조한 거예요, 이게 다. 그러니까 추상명사를 강조하는 게 바로 복수예요. 그러니까 복수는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라노스가 추상명사입니까?
아, 추상명사처럼 이제 되는 거죠. 추상명사처럼 쓰는 거죠. 그래서 이게 복수로 쓰면 영적 하늘이 돼요. 영적 하늘. 눈에 보이지 않는. 단수로 쓰면 이거는 공간적인 하늘.
그래서 단수로 쓰면 영어로 하면 스카이가 되고, 영적 하늘은 헤븐이라고 하죠. 천국. 이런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이 하늘은 바로 요걸 썼습니다. 복수. 그러니까 영적인 하늘, 공간적인 하늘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이 하늘을 말하는 게 아니고 영적인 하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늘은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계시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하늘은 이제 저쪽에, 저편에 계신 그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또 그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 하나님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저쪽에 있는 거죠. 이 말씀에 의하면. 근데 예수님은 또 뭐라 그래요? 너희 가운데 있다고 했어요. 여기 보면 어디 있어요? 너희 안에 있다. 너희 가운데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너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있는 이 자리에, 우리 이 자리에. 그 말은 뭐예요? 우리 사이사이에 있다는 뜻도 있고요. 우리 마음 안에 있다는 뜻도 있고요. 하여튼 이 땅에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 존재한다는 거지. 그럴 때 이제 너희 가운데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저쪽 편에 이제 완성된 나라가 있는 거죠. 시간의 끝에 또는 저쪽 끝에, 저쪽 하늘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동시에 이 땅에도 존재하는 거예요. 그 두 가지 개념이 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세월을 아끼라. 자, 아까 이제 카이로스 크로노스 말씀드렸죠. 자, 한번 이거 에베소 5장 15절 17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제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하셨죠. 자, 이 세월 그러면 우리는 그냥 흘러가는 시간을 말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시간을 아끼자. <laughs> 시간을 잘 활용하자. 이런 의미로 우리가 보통 이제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이 번역이 좀 잘못됐어요. 세월은 우리가 크로노스죠.
네.
근데 사실은 이건 기회라고 번역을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카이로스입니다. 원문에는 카이로스예요. 그래서 지금 새로 번역된 쉬운 성경이죠. 쉬운 성경. 쉬운 성경, 애들 성경인데요. 쉬운 성경이 기회로 번역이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잘했네.
우리가 쉬운 성경이 잘했어.
잘했어.
네. 세월, 이게 시간을 아끼라는 얘기 아니고요. 흘러가는 시간을 아껴서 뭐 시간 잘 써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기회를 붙잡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신 그 기회를, 하나님의 카이로스를 붙잡으라는 얘기예요.
이 때가 악하니라. 이 때는 뭘까요, 그러면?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인간의 크로노스 이 시간이 악하다는 거예요. 네? 이 아래쪽에 이 시간. 인간의 크로노스가 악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카이로스, 이때 들어오는 이 카이로스를 붙잡으라는 거예요. 네? 이게 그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이걸 붙잡을 수 있는 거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바로 지혜 있는 자다.
지혜.
어디 가서? 지혜 있는 자다. 이 사람이 지혜 있는 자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이 시간 속으로 들어오는 하나님의 카이로스를 붙잡아라. 그래서 우리의 카이로스로 늘 결단해서 그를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의 카이로스 결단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카이로스를 늘 맞을 준비를 하면서 우리의 카이로스를 결단해서 따라가면서 우리의 시간을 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도 동시에 흐를 수 있도록 하라. 이게 바로 세월을 아끼라는 말씀입니다.
목사님 질문 하나 드려도 됩니까?
예.
그 성경에 보면은 지금 말세 이제 계시록 강조하면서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는 구절이 구약에도 많이 합치면 열 몇 번 돼요.
예. 예.
주님이 이제 마지막 때 구름 타고 오시겠다.
예.
이제 그 구름을 어떻게 이해할 거냐를 볼 때 이제 지금 언어를 모르면 그걸 그냥 스카이, 손오공이 구름 타고 오는 것처럼 그것도 그렇게 볼 수 있고, 아까 우리 보면 구름 타고 올라가서 우리가 다 이 하늘의 구름 위에 타고 구름을 타고 올라가서 주님을 영접하는데 이렇게들 이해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 종말을 사모하는 이들이 구름을 볼 때 아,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이제 자꾸 구름을 봐야 되잖아요.
예. 예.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아, 예.
근데 이제 지금 노 목사님이 말씀한 이대로 보면 거기서 말하는 하늘 구름은 스카이가 아니라 the cloud of heaven이거든요.
예.
헤븐. 그러니까 복수의 개념이에요.
네, 네.
영적인 하늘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을 좀 잘 가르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따가 차원 얘기를 할 거거든요. 차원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 좀 할게요. <laughs> 이건 다른 차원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차원 얘기 잠깐만 할게요. <laughs> 우리는 지금 차원은 점을 이제 0차원이라고 하고요. 이 선을 1차원, 그다음에 면을 2차원, 그다음에 어떤 뭐야, 입체, 입체가 3차원. 그 이상은 이제 4차원이라고 하는데, 그다음에 4차원 공간, 그러면 4차원 존재하느냐, 공간이, 네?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결국 예수님은 어디서 오는 건 4차원 이상에서 오시는 거거든요. 네? 네.
눈에 보이잖아요. 그건 뭐냐? 지금 만약에 일단 이제 플랫랜드라는 이제 그 애니메이션 잠깐 볼 텐데, 플랫, 평면이에요, 평면. 평면에 사는 그 존재들이 있어요. 네? <laughs> 평면에 뭐 삼각형도 있고, 뭐 동그라미도 있고, 뭐 네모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별도 있고, 여러 개 있잖아요. 이런 애들이 사는 이 세상이에요. 플랫가. 그럼 여기에 사는 존재는 땅만 기어다니는 거, 이렇게. 네? 바닥만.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여기 이제 3차원에서 여기는 우리가 볼 때는 이제 땅 기어다니는 건데, 새가 이렇게 위로 날아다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3차원 존재죠, 새는.
네.
네? 새가 위로 날아다니는데 밑에서 볼 때는 어때요? 여기 올 때만 보이죠?
네.
일로 갈 때는.
안 보여.
일로 갈 때도.
안 보여.
여기서도 이쪽은 안 보이는 건데, 새는 분명히 여기서 존재하죠?
네.
근데 여기만 보이는 거예요, 여기는. 그죠? 새가 위에 오를 때만.
네.
요것과 같다는 거죠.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우리 3차원 공간을. 네? 4차원에서, 4차원 이상에서 예수님은 지금 왔다 갔다 하시고, 그러니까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안 보이는 거죠.
네.
<laughs> 그런 개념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원을, 과학적인 것들을 보시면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재밌게 좀 다가올 수 있고, 좀 이해하기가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구름 타고 오신다. 이게 꼭 어디 있는, 여기 있는 이 눈에 보이는 구름을 타고 온다 이런 얘기보다도 어떤 다른 차원에서 우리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갑자기 들어오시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새가 어느 정도 갑자기 들어오죠. 자기 시야에.
음.
그죠? 네. 그것처럼 우리 볼 때도 갑자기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갑자기. 어떤 공간에서 그냥 천천히 내려오시는 게 아니고 <laughs> 예수님께서 그 벽을 통과했잖아요.
네.
네? 부활하셔가지고 갑자기 나타나는 거예요. 아무도 없는데 갑자기 벽을 통과해서 나타나잖아요, 갑자기.
네.
그런 거죠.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것도 바로 갑자기 어느 순간 돌연히.
서울.
쉬었다 하겠습니다.